자, K7 차량이고요. 서울에서 방문하셨고요. 2000 몇 년식이라 그랬죠?
2013년이요.
13년, 키로수는 14만 키로, LPG 차량인데 뭐 LPG 차량 특유의 그 힘이 좀 딸리는 부분이 있어서 저희 매장 피니시모터로 방문했고요.
14만 킬로요.
라파플러스-1 7개, 플러스 에너지 접지 하나 이렇게 장착해 보려고 합니다. 장착 후에 고객하고 한번 도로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치 끝나고 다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플러스-1 7개 플러스 에너지 접지 하나 설치하고 지금 도로주행 나왔습니다. 여기는 라파 플러스 1은 전국 총판점을 맡고 있고, 무동력터보회오리는 서울, 경기, 인천 총판을 맡고 있는 피니쉬모터입니다. 오늘 차량은 K7 LPG 차량인데요. 지금 엑셀 떼보세요.
예, 떴습니다.
완전 뗐어요?
예.
브레이크로 바로 가지 마시고 속도가 천천히 준다고요.
예. 예.
탄력주행이 돼. 왜 떼라 그러냐면 저 막 가죠.
어? 그러네.
그냥 속도 안 줄면서.
어, 그러네.
그죠?
예.
자, 저 위에 빨간불이 들어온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엑셀을 떼라고 했던 거예요.
예.
그러면은 공짜로 이 거리를 그냥 갑니다.
어,
기존에는 뜨게 되면 속도가 죽으니까 확 죽으면서 쭉 떨어지죠.
확 죽었는데 지금은
산산이 떨어집니다. <laughs> 네, 그죠?
완전 스무스하게 떨어지는데요.
네, 그렇게 바뀝니다. 차가 더 좋아져요. 오늘 한 5, 60% 먹었으면 10일 동안은 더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져요. 차가 어제보다 더 가벼운데? 엑셀을 조금만 더 치고 나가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엑셀이 그전에 변속이 쳤는데 지금 안 치네요.
네. 변속 안 칩니다.
예, 신기하네요.
그냥 언제 바뀌었는지 모르게 <laughs> 스무스하게 바뀌어요. 진짜로 그냥 감아놓기만 했는데.
아, 이거 웃기네, 이거.
<laughs> 재밌습니다. 오시는 분들이 다 믿거나 말거나로 와요. 그런데 설치하고 이제 테스트 주행 딱 나오면 지금 고객님처럼
저도 지금 여기 처음 왔을 때 반신반의 했는데 이게 이거
<laughs> 재밌어요. 저 위에 의정부 넘어가는데 고바이도 한번 쳐볼게요. 고바이 한번 쳐보고 넘어갔다가 유턴해서 다시 들어올 겁니다. 매장으로.
좀 뒤로 가다가 쳐야겠네요.
<laughs>
천천히 가다가.
아니, 여기 가서 근데, 아니, 가다가 보면 또 돌려서 올 때는 칠 때도 있어요. 유턴해서 올라올 때는 차가 앞에 없으니까 그때 한번 밟아보기도 해보세요. 출력이 또 얼마나 좋아지는지.
예, 예.
코스 한 바퀴 딱 돌면 이 차가 이제 인식을 합니다. 공기가 들어와가지고 연료분자하고 빨리 만나서 세밀하게 만나서 폭발을 빨리 일으켜주니까 빨리빨리 치게 돼 있어요. 그냥 가셔도 돼요. 직진입니다. 원래 주행을 하다 80km 달리다가 딱 뛰게 되면 엔진 브레이크 걸리듯이 딱 뒤에서 한번 당기면서 속도가 빨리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없이 스무스하게 계속 좀 밀고 나갑니다. 이 라파라는 성분이 참 재밌는 겁니다. 이 언덕에서도 에어컨 지금 빵빵하게 틀었고요. 에어컨 빵빵하게 틀었는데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차가 치고 나갑니다. 그런 것들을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오늘 고객님도 신기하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저희 피니시모터는 고객분들이 신기하네라는 말을 타시다가 그냥 입에서 나오게 만드는 그런 회사로 만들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엑셀 띄었는데 완전 스무스하게 떨궈지네요, 이게.
네. 그쵸. 이게 희한한 거. 탄력 주행이 되고, 그렇죠.
80에서 딱 멈춰 있다가 스무스하게
지금은 여긴 평지지만 약간 오르막이기 때문에 더 빨리 떨어진 거고요. 평지라든가 아니면 약간 내리막에서는 계속 치고 갑니다.
내리막. 예.
속도가 안 줄고. 반대로 갈 때 이제 한번 그걸 느껴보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운전이 편해져요. 발끝으로 엑셀을 살짝 살짝 깜짝만 해도 차가 막 굴러다니니까. 그리고 이건 지금 소음 자체는 LPG니까 별로 없잖아요.
네, 없어요.
근데 힘이 좀 딸리잖아요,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예.
근데 좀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LPG 차량인데 휘발유 차처럼 힘이 느껴진다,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고요.
네. 네.
경유차는 휘발유 차 타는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네.
그러니까 힘은 휘발유처럼 느껴지지만 LPG의 그 장점이 또 조용한 거는 또 더 조용해지고 재밌어져요, 차가.
네. 예.
<laughs> 아, 대답만 하지 마시고요.
좀 신기한 느낌이 좀 있네요, 이거 진짜. 근데 아직은 처음이라서 못 느끼겠는데 좀 더 느껴보고, 예.
네. 네네. 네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도 조금 느끼셨다라는 게 이제 차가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예. 예.
지금 설치하고 나와서 한 5분밖에 운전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미비할 수 있지만, 타시면서 더 좋아져요.
예.
내일 타면, 이상하다, 어제보다 더 가벼워진 것 같다. 그래서 1차선 들어가서 저 밑에 내려가서 유턴할 거예요.
예. 근데 악셀은 조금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예, 그전엔 꼭 밟았는데 차가 스무스하게 나가는 거는, 예, 예, 뗐어요.
그죠? 네. 지금 엑셀 떼보세요. 60인데 잡아요. 지금 잡아보세요. 미세하게 올라가죠.
예, 예, 그러네요.
오히려 올라가죠.
예.
그렇다고 막 올라가는 거 아니니까, 이럴 때 보면 어떤 분들은, 아, 그러면 브레이크 많이 밟아서 라이닝 가는 거 아니냐.
아,
그 브레이크 아니고 살짝 살짝씩만 밟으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차가 그만큼 편안하게 운전할 수가 있어져요. 여기서 유턴할 겁니다.
예,
여기서 유턴하시고 제가 운전하는 거 잠깐 뵀을 때 좀 밟을 때 밟아주는 스타일이신 것 같거든요.
예,
여기서 유턴할 땐 차가 막혀있어서 유턴하고 앞에 차 하나도 없을 테니까 유턴하자마자 계속 오르막입니다.
예,
그랬을 때 내가 엑셀 밟았을 때 원래 달기 전에는 힘을 이만큼 썼어요. 올라오면 엑셀을 이만큼 밟았어야 되는데 덜 밟아도 그 힘이 날 거예요.
예,
한번 그걸 체크해 보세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전화 받으셔도 됩니다.
예. 아, 다음에 실게요. 다음에 또 싣고 와요. 예.
이거 누가 봐도 LPG 차라고 안 그러죠.
예.
지금 힘쓰는 게 틀려요.
아, 변속 되는 게 스무스하게 가네요.
네, 근데 지금 7개만 달았잖아요.
예, 지금 100이에요, 100.
네.
100km.
<laughs> 순간 그냥 이렇게 올라가죠.
오르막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저희 데이터로는 1000cc에 5개, 라파플러스-1 5개가 가장 맥시멈이에요.
5개가요. 예.
예, 그럼 여기 몇 cc죠?
30cc요.
3000이요.
예.
그러면 이거는 15개까지도 달아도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차가 또 어떻게 바뀌냐면 이거 배 이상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더 성능이 좋아지겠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재밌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7개 달았는데 8개를 더 단다.
예.
그럼 아까 지금 오르막에서 칠 때 기어 변속이 툭툭 그래도 오르막이니까 힘쓸라니까 그게 느껴졌잖아요.
예.
이제 그런 게 안 느껴지면서 막 치고 나간다는 얘기예요.
아, RPM도 조금 올라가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서 또 뭐 20개 단다, 이게 아닙니다. 저희가 만들어낸 거는 1000cc에 5개가 가장 이상적으로 맥시멈으로 먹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효과 보시고 괜찮다면 업그레이드도 또 가능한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여기 차가 안 밀려가지고 확 밟아보는데.
그러게요. 좀 여기서 신호 걸려서 좀 막히네요. 한번 고속도로 올려서 고속주행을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달기 전에는 뭐 한 180km 되면 좀 차가 버거워한다, 뭐 이런 차량마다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럼 200을 가도 안 버거워하게 이렇게 바뀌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나중에 고속주행 하시면서 테스트 하시면은 분명히 효과가 그렇게 나타납니다.
근데 요건 신기하네요. 아, 키로수 늦게 떨어지는 게 지금 엑셀 뛰었는데도.
그렇죠. 그것 때문에 연비가 좋아지는 거예요. 탄력주행, 관성주행이 됩니다. 이걸 다 설치하게 되면. 그게 왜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완전수 되던 것들을 완전수로 많이 도와주니까 기아 변속도 저 RPM에서 바뀌고 탄력주행이 쭉 된다는 얘기죠.
네.
이런 길에서는 엑셀을 떼고 브레이크로만 살짝 잡으면서 가게 되면 그냥 공짜로 한 1km를 가는 거예요.
예.
기름을 안 떼고. 그래서 연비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자동 에코 기능이 되는 거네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차 상태가 워낙 또 사장님 차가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잘 먹는 거고요. 뭐 완전히 그냥 뭐 폐차장 갈 정도로 관리도 안 하고 이런 차들이 이거 단다고 슈퍼카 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래도 경정비도 잘 하고 아끼시는 분들은 다시면 효과를 바로 바로 느낄 수가 있죠.
그렇겠네요.
이 차는 지금
이따가 고속도로는 집에 갈 때 한번 뛰어봐야겠지만,
네네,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지금까지는 그래도 한 80% 정도 만족하네요.
아, 그래, 80% 정도? 이야, 냉정하십니다. <laughs> 왜냐하면 예, 뛰어봐야 돼요.
왜냐면 고속도로를 뛰어봐야 되니까. 예.
뛰어봐야 되고, 그래도 그 정도로 말씀하신다면 지금 되게 운전하실 때도 되게 민감하게 이 차에 대해서 잘 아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고, 사실은 달고도 잘 못 느끼시는 분도 계세요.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예.
재밌어요, 일이.
일단 운전은 편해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를 들면 달기 전이면 이 차를 가지고 부산까지 간다. 그러면 내가 아우 좀 장거리 가려면 피곤한데 이랬던 게 이제 장거리를 해도 부담이 없어져요.
네. 네. 음,
왜냐하면 발끝에 엑셀로 살짝 살짝만 밟아도 차가 이제 굴러다니기 시작하니까 운전이 편해지니까 피로감이 덜하죠.
네. 덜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사장님이 어떤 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빠르신데요. 바로 느끼시는 게 틀리시네요.
왜냐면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요.
아, 그러시구나. 역시 그런 분들은 확실히 바로바로 느끼십니다. 이걸 누가 지금 LPG 차량이라고 할까요? 거의 제가 옆에서 느낄 때는 휘발유 차량의 힘도 다 쓰고 있습니다. 보니까 지금 막 잘 먹고 있거든요. 제 옆에만 타도 제가 느끼는 게 왜 그러냐면 이걸 달았을 때 어떻게 바뀔 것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설치하기 전에는 이 차는 이랬을 것이다 라는 게 거의 맞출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암만 해도 뭐 차는 워낙 좋으니까 그렇겠지만 가스차이다 보니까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오르막길 가고 뭐 할 때 미세하게라도 휘발유 차에 비해서 힘이 딸리는 걸 느끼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진짜 휘발유 차 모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상당한 효과가 있는 거죠.
네.
아울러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거는 5년 이상 거의 평생 쓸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차량을 바꾼다 그러면 옮겨 달 수도 있어요. 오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옮겨 달아 드립니다.
아, 그 연비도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것도 네. 예, 연비도 좋아지죠. 근데 단 하나, 이걸 달게 돼서 차가 잘 나가다 보니까 많이 밟으면, 잘 나간다고 많이 밟으면 기름은 더 먹게 됩니다.
예. 네. 아, 그러니까 평상시 운전할 때 똑같이 하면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연비 주행한다고 뭐 70, 80 이렇게 맞춰서 다니지 마시고요.
예. 네.
평상시에 운전하던 습관 그대로만 운전해도 연비는 좋아집니다.
아니, 음,
하여튼 오늘 사장님 설치 감사하고요.
예.
나중에 뭐 업그레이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효과 많이 보시고, 네.
네, 일단은 뭐, 만족하니까요.
네네.
감사드리고, 또 나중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혹시라도 고속주행, 고속도로 올려서 했을 때 연비가 좋아진 게 있거나 이런 거 있으면 그런 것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 유튜브 영상에 많은 홍보 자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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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